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알까기가 떴더라고요. 음, 부인은 갑바, 장갑, 신발인데 신발부터 하려고 합니다. 저는 일단 궁병 두 부대를 쓸 예정이라 예, 이, 어, 여신 신발부터 맞춰주도록 할게요. 가보자잇. 오케이. 일단 제가 아는 분들은 다 스무 개 이상씩 먹었거든요. 저는 여태까지 그래 본 적이 없는데 제발 나도 여기 열 개가 떠줘. 안돼. 여기서 스탑할까? 아, 일단 사십오 회까지는 돌려볼게요. 자, 이렇게 사십오 회까지는 돌려봤는데 각인가? 아, 몰라. 일단 눌러. 아, 이 열여섯 개가 끝이겠는데요? 왜 나는 스무 개 안 나와? 알까기 마저 돌려보도록 하죠. 아니, 그 열 개 한 번 안 먹었으면은 여섯 개 나온 거잖아요. 와, 이거 만들 수 있는데? 만들어봐. 아니, 이게 정상인 건가? 지금 총 삼 셋을 만들었는데 특이 하나이네요. 정상인 건가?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